네, 지금 대물나라는 어, 빙신님들이 단체 카톡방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쁜 채여사와 십 년이 넘게 거래한 쭉 단골 손님, 믿어도 되는 분들, 믿게끔 활동하시는 분들, 주중이나 주말, 주말에 남들보다 새벽 일찍 세 시, 네 시에 나가서 <laughs> 활동하는 분들, 대신 예쁜 채여사는 또 발빠른 정보를 더불어 더 갈 수 있게끔 또 연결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백여 명이 활동하고 있는 가운데 그 중에 뭐 평일에도 활동하는 분도 있고요. 또 토요일, 일요일 활동하신 분 골고루입니다. 그러니 정보가 얼마나 많겠어요. 아무나 못 들어오는 이 단체 카톡방. 와, 열심히 활동합니다. 십이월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, 일월 한 달과 이월 달까지 열심히 활동하, 활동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그 경상북도, 경상남도에 있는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빙신님들이 또 마구 정보를 받아서 낚시 갈 수 있게끔 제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군위 대물나라 이천이십이 년 빙신님들 단체 카톡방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 어, 그 어느 누구보다도 정보가 풍부하고 많아요. 각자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거죠. 꼭 저 대물나라 예쁜 채여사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게 아니라 각자 단체 카톡방에서 활동하는 모든 분들이 각자 그분들의 손과 발이 되어서 실시간으로 조항을 올립니다. 바람이 많이 분다든가 얼음이 약하다든가 너무 두껍다든가 이곳은 빙어가 안 나온다, 저곳은 빙어가 잘 나온다. 아, 어디를 선택을 할까? 어, 군위권을 갈까, 의성권을 갈까, 청송을 갈까, 안동을 갈까, 각 조항을 보고 지금 움직여야 하는 상황입니다. 옛날에는 주야장차 한 곳만 갔지만 지금은 지혜롭고 똑똑하게 발빠른 정보를 가지고 가야지 빙어를 하나 가득 이삼백만 원씩 잡죠. 네, 오늘도 또 최조사님을 초대하게 되었습니다. 점점점 늘어만 가는 단체 카톡방에 백, 백여 명 이상이 점점점 늘어가면 천 명이 되겠네요.